안녕하십니까. 자, 천백팔십구 회 반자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좀 한번 눌러줘요. 아, 저 한 천 명만 좀 해보게. <laughs> 자, 에, 구 번을 단번으로 구 번을 많이 썼는데 모르겠네. 자, 딸린 수로 칠 번이 한 두 수 나왔어요. 어, 또 십일하고 십칠을 또 썼고요. 그리고 삼십 번을 엿코스 삼십 번이 나올 것 같아 갖고 썼어요. 어, 그렇고 사십 번대는 어, 많이 붙었네요. 음, 사사도 나왔고 그 정도 나왔고, 두 번째, 음, 두 번째는 연번 이십사 번, 이십오 번 그걸 한번 써봤고, 어, 삼공삼삼 요것도 한번 고려를 해봤고요. 또 십이, 십삼 또 해봤고, 또 사십 번대를 한 세 수를 한번 써봤어요. 근데 반자동으로 했더니 초구가 삼십이 번이네. 뭐 이런 거는 엽기 번호죠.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오는 게 대부분이죠. 뭐 그거는 뭐 고려하시면 되는 거고, 또 이십 번을 한번 써봤고요. 마지막으로 어? 이렇게 써보시고, 써봤고, 또 초구로 칠 번을 좀 써봤어요. 칠 번 칠 번 써보고, 또 십칠 번, 또 사십 번대 써봤고, 또 십 번대가 전멸되는 것 같아서 어, 그렇게 한번 고려를 해봤고, 또 삼, 사는 웃긴다. 이거는 연번은, 연번이 나왔기 때문에 또 나올 가능성은 좀 제로인 것 같고, 칠, 팔 번 요거는 조금 저게 보이네. 다음은 어, 십오, 십육 써보고요. 어, 십구 번, 이십육 번도 써봤고, 또, 아, 그래, 한번 칠 번이랑 구 번도 한번 혹시나 써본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음, 삼칠삼팔 그리고 이십육 번 이렇게 써본 것 같고, 어, 또 마지막으로 삼십 번, 삼십일 번 이렇게 써봤어요. 연번으로. 아, 마지막으로 이제 좀 구독 좀 부탁드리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빕니다. 아.